용감한 작은 생쥐. 오늘 하루도 열심히 놀고 배우며 보낸 우리 친구들. 이제 포근한 이불 속에 들어갈 시간이에요. 오늘은 용감한 작은 생쥐의 짧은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자, 편안하게 누워 눈을 감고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옛날 옛날 작은 마을에 여러 동물들이 평화롭게 살고 있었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작고 귀여운 생쥐가 있었는데 이름은 꼬미였어요. 꼬미는 비록 몸집은 작지만 누구보다 용감했답니다. 꼬미는 항상 친구들을 도와주고 어려움이 닥치면 가장 먼저 나서는 용감한 생쥐였어요. 어느 날 마을에 큰 위기가 찾아왔어요. 마을을 평화롭게 지키던 고양이 미호가 갑자기 사라지고 대신 커다란 고양이 타이가 나타난 것이었어요. 타이가는 무섭고 사나운 고양이로 마을의 동물들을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타이가는 자신이 마을의 주인이라고 선언하며 모든 동물들에게 자신을 섬기라고 강요했어요. 마을의 동물들은 두려움에 떨었어요. 하지만 꼬미는 타이가의 행동을 보고 결코 물러서지 않았어요. 이렇게 두려움에 떨고만 있을 수 없어. 내가 나서서 타이가를 물리치겠어. 꼬미는 용기를 내어 친구들에게 말했어요. 친구들은 처음에는 걱정했지만 꼬미의 결심을 보고 용기를 얻었어요. 꼬미는 타이가와 맞서기 위해 계획을 세웠어요. 먼저 꼬미는 타이가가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내기 위해 몰래 타이가의 행동을 관찰했어요. 꼬미는 타이가가 큰 소리에 놀라는 것을 발견했어요. 좋아, 큰 소리를 내서 타이가를 놀라게 하자. 꼬미는 친구들에게 계획을 말했어요. 꼬미와 친구들은 큰 소리를 내기 위해 마을 곳곳에 설치된 종을 울리기로 했어요. 종소리는 타이가를 놀라게 할 수 있었어요. 꼬미는 친구들과 함께 종을 울리기 위해 움직였어요. 마을의 동물들은 모두 협력하여 종을 울리기 시작했어요. 종소리가 울리자 타이가는 깜짝 놀라 도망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타이가는 금방 정신을 차리고 다시 마을로 돌아왔어요. 너희들이 나를 놀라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나? 이 마을은 이제 내 것이다. 타이가는 화를 내며 다시 동물들을 위협했어요. 꼬미는 타이가가 쉽게 물러서지 않을 것을 깨닫고 더 큰 계획을 세우기로 했어요. 이번에는 친구들과 함께 함정을 만들기로 했어요. 꼬미는 친구들과 함께 나무를 사용해 타이가를 가두는 함정을 만들었어요. 타이가가 함정에 빠지도록 유도하기 위해 꼬미는 자신의 몸을 미끼로 사용했어요. 너희들은 준비됐지? 내가 타이가를 함정으로 유도할게. 꼬미는 친구들에게 용기를 주며 말했어요. 꼬미는 타이가 앞에 나서서 당당하게 외쳤어요. 타이가, 이 마을을 떠나라. 우리는 너에게 굴복하지 않을 거야. 타이가는 꼬미의 도전에 분노하며 덤벼들었어요. 꼬미는 빠르게 움직이며 타이가를 함정으로 유도했어요. 타이가가 함정에 가까워지자 친구들이 나무를 당겨 타이가를 가두었어요. 타이가는 함정에 갇혀 꼼짝할 수 없었어요.
놔줘. 이 녀석들아! 타이가는 화를 내며 몸부림쳤지만 꼬미와 친구들은 결코 물러서지 않았어요. 이제 내가 우리 마을을 떠나지 않으면 이 함정에서 절대 나갈 수 없어. 꼬미가 단호하게 말했어요. 타이가는 결국 꼬미와 친구들의 용기와 협력에 굴복하고 마을을 떠나기로 했어요. 마을의 평화는 다시 돌아왔고 꼬미와 친구들은 큰 환영을 받았어요. 꼬미야, 내가 정말 우리를 구했어. 고마워. 마을의 동물들은 꼬미와 친구들에게 감사하며 칭찬했어요. 꼬미는 겸손하게 웃으며 대답했어요. 우리는 서로를 도와야 해. 그게 진정한 친구니까. 그 후로 꼬미는 마을에서 용감한 영웅으로 존경받게 되었어요. 친구들은 서로를 지키며 더 가까워졌답니다. 이제 눈을 감고 용감한 작은 생쥐 꼬미의 이야기를 떠올려 보아요. 비록 몸집은 작아도 용기와 친구를 생각하는 마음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기억해요. 오늘 이야기를 통해 용기와 친구의 중요성을 생각해 보아요. 잘 자요. 우리 친구들, 내일도 행복한 하루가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